그래서 공식을 좀 볼 거고, 어, 요거 딱 다섯 번씩만 쓰고 끝낼 테니까, 클리닉은 숙제로 할게. 숙제로 할 테니까 다섯 번씩만 하고, 우리 잠깐 좀 공지할 게 하나 있어서 공지하고 수업을 마무리를 해봅시다. 자, 그래서 삼각함수의 공식이 굉장히 많아. 정말 많거든. 정말 많은데 그냥 계산과 관련된 공식들을 좀 외워야 돼서 몇 가지를 좀 보고 갈게. 그래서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우선 우리가 삼각함수의 정의를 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거든. 음. 음. 정의 한 번만 짚고 넘어갑시다. 우리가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배운 삼각함수의 정의는 이제 이런 거잖아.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각을 그냥 x라고 할게. 그래서 빗변을 뭐 A, A, 뭐 A라고 할까 똑같이. 음, B, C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우리가 중학교 때 정의한 삼각함수 sin x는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x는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됐었고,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됐다. 선생님 굳이 굳이 중학교 때 삼각함수 정의를 다시 쓰는 이유는 우리가 이 직각삼각형을 빨리 떠올려서 삼각함수 값 하나가 주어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삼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주어지는 순간, 주어지는 순간 a가 삼, 얘가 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b가 이 루트 이, 그래서 나머지 삼각함수 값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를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한번 한 거고, 자, 고등학교 때의 삼각함수 정의는 우리가 이제 핵심이 이거를 이제 실수 전체로 확장을 시키는 거였다. 그래서 원에서 빨리 생각을 한 거지. 원에서, 원에서 시초선 x축과 어떤 동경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x다라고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었을 때 우리가 이 동경과 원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a, b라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럼 우리 빨리 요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r이다라는 걸 이용하고 뭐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서 직각삼각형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정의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뭐가 생겼냐면 부호가 생겼어. 그래서 일 사분면은 다 양수, 이 사분면은 사인만 양수, 삼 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 사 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 그래서, 그래서 사인 x를 어떻게 정의했냐면 사인 x는 비, 그 빗변분의 높이니까 r분의 y좌표, r분의 b 요렇게, 아 이거 선생님 미안한데 a, b로 안 하고 x, y라고 할게. 그래야지 좀 더 의미가 생길 것 같아. 아, x 그러면 세타로 합시다.
음, x좌표, y좌표라는 의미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음. 그래서 사인 세타는 r분의 y 이렇게 정의했었고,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좌표로 정의했었고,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로 이렇게 정의했었지. 이렇게 정의했었어. 응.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새로 외워야 될 공식이 세 개가 나와. 하나를 더 정의할 거야. 뭘 정의할 거냐면 코시컨트 세타라는 걸 정의할 거야. 코시컨트 세타야. 코시컨트 세타야. 정확하게 얘기하면 코시컨트 세타야. 코, 코사인. 이 코거든 동료, 시컨트의 동료, 코시컨트 세타를 정의할 거야. 코시컨트 세타는 뭐냐면 코시컨트 세타는 y분의 r이야. y분의 r. 이거 뒤집은 거야. 뒤집은 거야. 그래서 뭐냐면 코시컨트 세타 사인의 역수야. 사인의 역수. 어, 코시컨트 세타는 사인 세타의 역수다. 그럼 이제 또 뭐도 정의할 거냐면 시컨트 세타도 정의할 거야. 시컨트 세타. 시컨트 세타는 뭐겠니? 어, 느낌이 오지? 얘는 x분의 r이야. 이거 뒤집은 거야. 그래서 시컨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 분의 일이야. 코사인 세타 분의 일이야. 그래서 둘이 짝꿍이다라는 거야. 사인하고 코사인이 짝꿍이듯이 코시컨트랑 시컨트가 짝꿍이야. 그럼 탄젠트만 섭섭하잖아? 그래서 코탄젠트 세타라는 걸 정의할 거야. 코탄젠트 세타, 얘는 y분의 x야. 그래서 뭐가 되는 거냐면 탄젠트 세타의 역수야. 음, 이 세 개를 우선 기억해야 된다. 음. 시, 코시컨트 세타, 시컨트 세타, 코탄젠트 세타. 그냥 사인, 코사인, 탄젠트랑 동등한 자격을 지니는 중요한 삼각함수 값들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잘 써야 되는 것들이다. 어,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 삼각함수 정의에서 추가된 내용이고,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우리 삼각함수 사이에 관계가 있거든. 다 그냥 다 싹 다 암기야. 싹 다 암기라서 해야 돼. 우리 삼각함수 관계에서 중요한 식이 하나가 있었어. 제일 중요한 식이 뭐가 있었냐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었지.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었잖아. 자, 저기서 만드는 거야. 여기서 만드는 거야. 우리 양변을 양변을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볼게. 양변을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볼게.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될 거, 얘는 뭐가 될 거냐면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니까 일이 되겠죠. 이렇게. 얘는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거든. 그게 뭐니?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뭐가 될까? 봐봐. 코탄젠트 세타가 탄젠트의 역수잖아. 그러니까 이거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였으니까 얘는 거꾸로 뭐가 될 거야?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얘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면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뭐라고? 코탄젠트라고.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사인 세타분의 일, 사인 세타의 역수가 코시컨트 세타였거든. 그거의 제곱이니까 코시컨트 제곱 세타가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저것도 이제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만큼 많이 쓰는 거야. 그럼 또 뭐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양변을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눌 거거든. 그럼 자, 얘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눌게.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 그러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될 거야. 더하기 얘는 일이 되겠지. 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의 역수의 제곱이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된다. 그래서 외워야 돼. 어, 자, 추가 다섯 개. 응, 세 개 더하기 두 개, 다섯 개 됐어. 응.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여기 선생님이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여기가 원래 이래. 삼각함수에 음, 덧셈 정리라는 공식 여섯 개가 있어. 어, 여섯 개. 이것도 원래 증명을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생략하니까 선생님도 증명은 안 할게. 증명은 안 할 거고 그냥 공식만 쭉 써봅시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야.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그러니까 두 각의 합이라서 덧셈 정리라고 부르는 거야. 사인의 삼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 이런 거 칠십오 도 계산하고 싶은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어, 그 다음 바꾸는 거야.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야. 이렇게 될 거야. 어, 사인 코사인 번갈아 가서 쓰면 돼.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빼기도 있어. 사인에 알파 빼기 베타. 어, 빼기도 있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똑같아. 빼기로만 바꿔주면 돼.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야. 이렇게 돼. 그래서 사인은, 사인은 여기 있는 부호랑 여기 있는 부호가 똑같다라고 기억하면 좀 편해. 이렇게 돼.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인을 했으니까 이제 코사인 해야겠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빼기 사인 알파 사인 베타야. 참고로 순서 굉장히 중요해. 응, 순서 정말 중요해. 순서 잘 지켜야 돼. 그럼 이제 더하기 했으니까 뭐도 해야겠어? 뺄셈 해야겠지. 코사인 알파 빼기 베타. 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부호만 반대야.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였잖아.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야. 그래서 코사인은 부호가 반대로 기억하면 좀 편해. 부호가 반대야. 플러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렇게. 그럼 코사인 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겠어? 탄젠트 해야지. 탄젠트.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응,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야. 이렇게 돼. 음. 그럼 이제 탄젠트 빼기도 해야겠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얘는 부호 정확하게 반대야. 일 더하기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야. 음, 그 탄젠트 플러스일 때는 위에는 부호가 똑같고 분모는 분자가 바, 부호가 반대. 얘도 똑같아. 위에는 부호 똑같고 분모는 부호 반대로 기억하면 그나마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다. 음. 미안한데 이게 다가 아니야. 음, 이게 다가 아니라 세 개 더. 세 개 더. 세 개 더. 자, 뭐가 있냐면 어, 사실 여섯 개 더. 여섯 개 더. 미안해. 배각공식, 반각공식이 있어. 음, 배각공식, 반각공식이 있다. 자, 배각공식 말 그대로 두 배. 두 배. 자, 첫 번째. 첫 번째. 사인의 이 세타. 사인 이 세타야. 세타의 두 배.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여기에 알파에도 세타, 베타에도 세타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봐. 세타, 세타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봐. 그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니까 얘 뭐가 될 거냐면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어. 그 다음 두 번째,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이 세타. 좀 똑같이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에다가 알파에다가 세타, 베타에다가 세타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거든. 음. 근데 사실 이렇게는 써먹을 일이 거의 없고, 봐봐. 우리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잖아. 요걸 이용해서 바꿀 수 있어. 얘는 당연히 어떻게 더 활용이 많이 될 거냐면 사인 제곱 세타가 뭐랑 똑같냐면 코사인 제곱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랑 똑같잖아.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뭐랑 똑같냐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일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랑 똑같으니까 뭐라고도 쓸 수 있냐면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라고도 쓸 수 있어. 어, 얘는 때에 따라서는 요렇게 요렇게 둘 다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돼. 다음 세 번째, 탄젠트 이 세타. 탄젠트 이 세타. 탄젠트 이 세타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세타 세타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이 탄젠트 세타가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어. 그래서 반각 공식은 오늘 안 할게. 반각 공식은 오늘 안 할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는 구구단보다 많이 쓸 거야, 이제. 그냥 기본. 어, 그냥 기본 사항이야. 어. 이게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위로가 될지 모르겠어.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때의 교육과정에 비해서 공식이 삼분의 일로 줄었거든. 삼분의 일로 줄었어. 어. 우리 때는 육십 몇 개를 외웠거든. 응. 너네는 <laughs> 이십 개 정도로 줄었단 말이야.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거지. 어, 외울 게 더 있다라는 거지. 응. 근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아, 이게 그나마 진짜 너네 너무 다행이야. 옛날에는 진짜 별거 다 했어. 막 이런 거 막 코사인 A 더하기 사인 B 막 별의별 방식으로 다 그렇쳐서 막 쌀에다가 쌀을 더하면 어쩌고 저쩌고 막 코 가난에다가 막 별의별 이런 것도 막 공식이 다 있어. 나는 나는 그렇게 안 외우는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외우셔. 한 번 탄 놈은 시꺼멓다. 어, 한 번 코가 탄 놈은 코가 시커멓다. 별의별 이게 너무 외워야 될 공식이 많으니까 별의별 방법으로 막 이것도 막 싸푸싸는 싸고 풀고 싸 막 싸, 막 싸마싸는 막 별의별 방식으로 다. 나는 근데 이제 이제 그럴 정, 그 정도의 가치는 없다고 생각해. 그냥 편하게 많이 쓰는 게 최고야. 솔직히 우리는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 문제 풀 때마다 옆에다가 써. 문제 풀 때마다 옆에다가 공식 써. 그게 최고야. 그냥 많이 하는 수밖에 없거든. 응. 많이 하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사십육 분이잖아? 사십육 분? 요 공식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이랑 요 노란색으로 쓴 거랑 요거 요거 보라색 두 개까지만 요것만 딱 다섯 번씩만 써. 다섯 번씩만 쓰고 끝낼게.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오늘 빠진 친구들이 꽤 많아가지고 빠진 친구들 영상으로 듣겠지? 영상으로 듣겠지? 우리 의논해야 될 게 있어. 결정은 다음 주 화요일날 할 거야. 결정은 다음 주 화요일날 할 건데 의논해야 될 게 있거든? 그게 뭐냐면 제일고 친구들 때문에 그래. 우리가 특강이 육 회란 말이야. 육 회. 육 회. 그래서 지금 수업이 몇 번 남아있냐면 세 번 남아있어요. 이제 오늘까지 세 번 했으니까 남은 수업이 다음 주에 팔월 며칠이에요? 다음 주에 팔월 오일. 팔월 오일 날 화요일, 그 다음에 팔월 칠일 날 목요일, 그 다음에 팔월 십이일 날 하면 끝인데 우리 제일고 친구들이 팔월 십일일 날 개학이라서 이날 못 와. 이날 못 온단 말이야. 어. 그래서 옵션을 내가 세 가지를 준비했어. 옵션을 세 가지 준비했어. 다음 주에 투표할 거야. 그러니까 오늘 고민해봐. 근데 내가 좀 미안한데 제일고 아이들한테 좀 결정권을 주려고 해. 왜냐면 제일고 애들이 피해를 보는 거잖아. 응. 그래서 첫 번째 옵션. 이건 내가 제일 희망하는 방법. 내가 제일 희망하는 방법 뭐냐면 팔월 십이일 수업을 옮기는 거야. 언제로? 십오일로. 어. 팔월 십오일로 옮겨서 수업을 하는 거지. 이날 특강 안 하고 다 같이 팔월 십오일 날 하는 거야. 금요일 날 빨간 날. 우리 어차피 정상 수업 한단 말이야. 금요일 날. 어. 근데 이제 토요일 날 오는 친구들이 조금 억울하겠지. 어. 그래서 이게 일 번 옵션, 이 번 옵션, 이 번 옵션. 아, 이게 하, 이걸 하면 다 이거 할 것 같은데 제일고만 영상으로 보는 거지. 팔월 십이일 날 수업을 하고 제일고만 영상으로 보는 거야. 이게 내가 제일 안 하고 싶은 거. 응. 제일고 영상으로 보고 팔월 십이일 날 정상 수업 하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옵션이 그나마 이게 너무 싫으면, 이게 진짜 나 죽어도 싫어. 그러면 세 번째 옵션을 추천해. 이건 뭐냐면 팔월 십이일 날 수업해. 제일고만, 제일고만 팔월 십일일 날 박성재 선생님 수업 들으러 가는 거야. 월요일 날. 어. 음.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제일고가 우리 반에 세 명이 있거든? 세 명이 있어. 제일고가 오늘 연호가 안 와가지고 연호까지 세 명이야. 근데 맞지? 세 명 왔거든? 만약에 셋 중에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나 이날 하고 싶다.
그러면 이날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 어. 근데 어, 요거는 내가 옵션을 열어놓은 거니까 어, 그렇다고 내가 지금 나머지 친구들 의견도 무시할 수가 없어서 무시할 수가 없어서 어, 이거는 선생님이 다음 주 화요일 날 한번 조율을 해볼게. 웬만하면 이게 좋긴 한데 이제 스케줄상 토요일 날 수업 들으러 오는 친구들은 괜히 왔다가 또 토요일 날 오고 이게 힘들어서 나도 막 이거를 강요를 못 하겠더라고. 응. 그래서 요 세 가지 옵션 중에 하나가 있으니 화요일 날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제일고 친구들 고민 좀 해보고 어, 다 같이 조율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선생님이 요거 답안지랑 우리 교재 답안지, 이번 숙제 답안지랑 클리닉만 하나씩 챙겨갑시다. 어, 끝내줄 테니까 요것만 하나씩 챙겨가자. 응.